안녕하세요. 미교타로입니다. 관심 있는 이성에게 매력 어필하기. 나의 매력을 보여주고 관심을 이끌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이 끌리는 카드를 골라보세요. 첫 번째 카드. 처음에 그 사람은 당신에게 좋은 인상을 받지 못했을 수 있어요. 상황이 좋지 않아서 당신을 제대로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활발하고 적극적인 당신의 모습은 분명히 매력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책임감 있게 자신의 역할을 해내는 모습에 이 사람은 당신을 새롭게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소극적일 때가 아니에요. 내 일에도 적극, 관심 있는 사람과 가까워지는 데도 적극, 밝고 적극적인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세요. 두 번째 카드, 이성에게 매력을 어필하려면 당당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가진 장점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유쾌하게 자신감 있는 태도로 다가가 보세요. 하지만 너무 빠르게 다가가기보다는 작은 배려와 소소한 관심으로 천천히 친밀감을 쌓는 것이 중요해요. 중요한 건 상대에게 맞추는 게 아니라 내 삶을 즐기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그 모습이 큰 매력으로 비칠 거예요. 여기에 예상치 못한 순간에 건네는 가벼운 플러팅은 상대에게 신선한 설레임을 줄 겁니다. 세 번째 카드. 당신은 말을 따뜻하게, 예쁘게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네요. 진심 어린 작은 배려나 칭찬은 상대의 마음을 열 수 있는 강력한 무기예요. 자신감 있는 표현은 이성에게 특별한 매력으로 다가간답니다. 다만 분위기를 풀려고 너무 가벼운 표현이나 지나친 농담은 조심하세요. 그것이 오히려 당신을 가볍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솔직하고 명확한 태도 역시 당신의 강점이에요. 상대는 똑똑하고 진실된 대화를 통해 당신에게 신뢰를 느낄 거예요. 진심 어린 소통과 냉철한 판단을 함께 보여준다면 당신의 매력은 배가 될 겁니다. 매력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이미 당신 안에 있는 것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거예요. 지금 당신은 충분히 빛나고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한 발 더 다가가 보세요. 그 사람의 마음도 분명히 흔들릴 거예요. 당신의 행복한 시간, 미교타로가 응원합니다.